예, 1월 15일 또 새로운 하루가 우리들에게 주어졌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하나님의 성품을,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어서 이해할 수 있는 기회가 우리에게 있어서 복된 하루가 되어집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비로우심, 참 하나님께서 얼마나 자비로우신지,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하나님의 그 사랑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창세기 16장에 보면 16장에 나오는 이야기가 하갈과 이스마엘이죠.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가 그 여종 하갈을 데려다가 첩으로 줍니다. 왜? 약속해 주신 그 아들이 안 나오니까 첩을 통하여서라도 아브라함의 씨를, 아브라함의 아들을 얻어내고자 노력을 합니다. 그런데 첩으로 들어와서 동침하고 나서 하갈이 임신하니까 사래가 시기를 하죠. 그런 시기 가운데, 어려운 가운데서 하갈이 도망을 칩니다. 숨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숨어있는 하갈에게 하나님께서 찾아오시죠. 이르되 사래의 여종 하갈아, 네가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느냐? 그가 이르되 나는 내 여주인 사래를 피하여 도망하나이다. 자, 찾아가시는 하나님. 여종, 어찌 보면은 쓸모없는 사람입니다. 쓸모없는 사람이지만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그 아브라함을 통해서 복을 주시겠다라는 약속을 가신 그 하나님은 정말 찾아가셔서 그 사래 여종 하갈을 찾아가셔서 위로해 주시고 또 그에게 그를 축복해 주시는 하나님께서는 약속한 것을 이루어 주시고 또한 긍휼히 여겨 주시는 하나님. 만일 우리가 그 줄을 놓지 않는다면 하갈이 비록 쓸모없는 여종이었지만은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자비를, 하나님 찾아가시는 은혜를 얻을 수 있는 이유는 아브라함과 연결되었기 때문입니다. 똑같이 우리들도 만일 지금 아브라함과 연결이 되어지는 길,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죠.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이 되어진다면 하나님은 충분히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는, 우리를 찾아오셔서 우리의 뭐 잘잘못을 따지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우리에게 하나님의 그 긍휼을 보여주시고 알게 하여 주신다는 거죠. 또한 마태복음 <clears throat> 15장의 말씀에 보면 여러 가지 내용들이 나오고 있지만 그 열매에 대해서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한다라는 것이고, 특별히 저는 주목할 말씀이 이 가나안 여자입니다. 가나안 백성들이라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증오하는 개처럼 여기는 아주 쓸모없는 사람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말합니다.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다. 이스라엘, 하나님의 선택된 아브라함의 민족 외에는 하나님께서 보내주지 아니하셨다. 그런데 그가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을 때 주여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이 말씀을 함으로 하나님께서 믿음이 크다라는, 예수님께서 믿음이 크다라는 칭찬을 받고 그의 딸이 낫게 되어졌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입니까? 하나님이 선택한 백성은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그런데 자기들의 겸손함, 내 겸손함을 말하며 정말 부스러기라도 얻어먹고자 하는 믿음을 고백한다면 그 믿음으로 하나님의 긍휼을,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충분히 받을 수 있다. 또한 오늘 말씀 느헤미야 5장의 말씀. 이 가난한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서도 그 부자가 있었고 또 아주 가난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그 에스라에게 이 가난한 백성들이 불평을 하죠. 양식이 없고 또 뭐 자기 자녀들을 팔아서 종으로 팔아서 먹고 사는 그런 일들을 하는 그런 모습들을 불평을 하면서 이제 에스라가 그런 불평들을 책망을 하려다가 오히려 이제 귀족들, 돈 많은 사람들을 이렇게 말하면서 그들을 잘 살피자, 살펴라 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그 이제 부자들이 이제 하나님께 맹세하면서 그들을 잘 돌봐주겠다라고 고백을 하죠. 참 이스라엘도 하나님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의 율법으로 내 이웃을 사랑하는 그 율법을 알기 때문에 자기들의 잘못을 고백을 하고 또한 이제 소외된 가난한 자들을 돕겠다라는 그런 하나님의 그 마음을 또 우리는 여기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도행전 15장의 말씀, 이제 예루살렘 회의가 벌어지는데 바로 이게 이방인들을 어떻게 할 것인가. 이방인들도 성령을 받게 되어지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사람들이나 이방인이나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주시는 것을 보고 어떻게 할 것인가, 그들에게 율법을 강요할 것인가 말 것인가 하는 것을 토의를 하죠. 결국에는 율법을 강요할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받는 구원을 이제 말하게 되어집니다. 똑같이 예수 그리스도로 인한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구원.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갈을 축복하시고 또한 그 가나안 여자를 예수님께서 칭찬을 하시고 이방 민족에게 율법을 강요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얻는 구원을 말하게 되어지는 것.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자비로움을 우리들이 알 수 있는 통로가 되어집니다. 지금 이 땅에서는 믿음으로 인하여 하나님과 연합하는 그 가나안 여자가 고백한 것처럼 정말 우리들의 겸손함을, 우리들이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라는, 나는 예수님밖에 없다라는, 나는 부족하지만 나는 죄인이지만 예수님을 사랑하며 예수님을 붙잡는 그 믿음을 갖는다라면 하나님께서는 충분히 우리들에게 그 하나님의 자비로움을 찾아오시는, 긍휼히 여겨주시는, 위로해 주시는, 보살펴 주시는, 용서해 주시는 은혜를 우리들에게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부디 그 믿음으로 이 크신 놀라우신 그 하나님의 자비로움을 긍휼히 여겨주심을 경험할 수 있는 하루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